안녕하십니까, 김중근입니다. 8월 10 며칠이죠? 오늘이 <laughs> 19일이네요. 자, 말복도 지나고, 그죠? 이번 주 수요일이 처서이니까 이제 벌써 가을로 접어들어야 되는데, 이맘때 같으면은 그다지 덥지 않아야 됩니다만은 오늘도 여전히 무지하게 덥네요. 그죠? 사실은 오늘은 저는 지난 주말에 남들 다 가는 휴가라고 그래서 부산에 잠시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올라왔기 때문에 매주 토요일 날 아침에 이 영상을 업데이트 합니다만은 오늘은 다소 업데이트가 늦었습니다. 자, 지난주에 제가 내내 조정을 이야기했고요. Buckle up, 그러니까 안전벨트 단단히 매고 기다리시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지지난주에는 안전벨트 맸음에도 불구하고 조정은 별로 일어나지 않았는데, 지난주에는 조정이 상당히, 그죠? 좀 꽤 깊게, 그죠? 깊게 이렇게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그죠? 자, 이게 조정인가? 아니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하락 파동이, 하락 추세가 일어난 것이 아닌가? 라고 우려가 되기도 합니다. 솔직히 저도 아직까지 여전히 시장에 대해서는 낙관적인 view를 가지고 있긴 합니다만은, 이거 혹시 내가 잘못 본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이 솔직히 말해서 살짝 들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여전히 여러 가지 믿는 구석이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상승세다, 낙관론을 여전히 견지하고자 하죠. 자, 오늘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왜 낙관론을 주장하느냐 하는 이야기. 그리고 결론부터 미리 말씀드립니다만은, 저는 그동안에 어제 지난주에, 그죠? 그리고 지지난주에 있었던 그 buckle up 안전벨트를 매고 조정에 조심하시라 하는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거의 이제 조정이 막바지에 이르렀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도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기로 하죠. 광고의 말씀을 잠시 중간 선전을 잠시 1분만 합니다. 강의 안내입니다. 그죠? 강의 이때까지 계속 2주에 걸쳐서 말씀드렸는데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요. 언제 하는지 날짜가 잘 안 보인다 하시는 말씀이 있어가지고 빨리 말씀드립니다. 26일, 27일 날 합니다. 일목균형표 강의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제 이메일로 jkkim@hanmail.net으로 신청하겠다라고 메일을 보내시면은 메일 보내신 분들이 신청하신 분들에게 어떻게 하시라라고 교재 등등에 관해서 강의 안내를 월요일 날까지 신청하시면 화요일 날 일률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이런 내용들, 기본편은 이런 이런 내용들, 그리고 심화편은 이런 이런 내용들을 설명할 거다 하는 내용입니다. 자세한 것은 화면을 스탑 시켜 놓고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광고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먼저 시장에 대해서 상승 세라고 주장하는데, 광고 한마디만 더 합니다. 신청하신 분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많지 않다는 이야기는 이제 그동안에 일목균형표 강의를 꽤 해왔기 때문에 들을 만한 분은 웬만큼 다 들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따라서 이번으로서 유튜브를 통한 일목균형표 강의는 이제 그만두려고 합니다. 뭐 유튜브도 조만간 저도 그만둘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긴 합니다만은 뭐 인터넷에서 강의하고 하는 것을 슬슬 그만둬야 되지 않겠냐, 이제 후학을 위해서 물려줘야 되지 않겠냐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이 거의 마지막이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혹시라도 뭐 다음에 또 들으면 되지 하는 분이 있다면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파동으로 봐서, 그죠? 파동으로 봐서 현재 이게 1번 파동이고 저는 2번 파동이고 우리가 지금 여기 3번 파동이 어딘가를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죠? 3번 파동을 세어보니까 이게 1번 파동이고 2번 파동이고, 그죠? 이걸 3 하려니까 안 되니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 해야 되는데 3 하니까 잘 안 되니까 또 뭐 다시 뭐 1, 2 뭐 이렇게 지금 파동을 세 분의 세 분을 매겨가고 있긴 합니다만은, 그러다 보니까 좀 파동이 좀 1에 1에, 그죠? 뭐 이런 식으로 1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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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점 그 꼬리를 쳐가는, 이건 파동의 세분이지, 파동의 세분이란 거지 연장은 아니에요. 파동의 연장되는 것과 혼돈하시는 분이 있는데 연장이 아니라 이거는 파동이 1번 파동도 큰 파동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누고, 그 다음 이 파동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나누고, 또 각각의 파동도 다시 다섯 개로 나눌 수 있는 것처럼 파동이 세분되는 거다 하는 거죠. 그럼 어떤 분이 그럽니다. 그럼 파동 연장은 뭐고 파동의 세분은 뭐냐? 엘리어트 원전에 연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만은 정확하게 그 양반도 근본적으로 파동의 definition, 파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고 있지 않다 보니까 어떤 것이 연장이고 어떤 것이 파동의 세분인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정의를 내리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파동이 길게 나타나는 걸 연장이다 라고 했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 1번 파동, 2번 파동, 3번 파동 길게 나타나고 4번 파동, 5번 파동이면은 이 3번 파동이 긴 거다 하는 건데, 그럼 이게 긴 게 연장으로서 긴 건지 아니면은 3번이니까 원래 길고 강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긴 건지에 대해서는 그냥 봐도 원전에 아무리 눈을 가득 짚고 봐도 잘 안 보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다섯 개의 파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파동대로 또는 다섯 개의 파동이 되는 대로 소위 파동 세분의 원칙만 이어가면서 파동을 카운트하면 되겠는데, 아직까지는 파동의 세분에 관한 원칙이 틀리지는 않았다고 보여집니다. 많은 그래도 무조건 1, 2, 1, 2, 1, 2 이렇게 갈 수는 없죠. 그죠? 그러니까 그 이상 더 이상 내려가면 안 된다는 게 있어야 되겠죠. 대전제는 우리가 여기 1번 파동이고 얘가 2번 파동이고 우리가 어딘가 3번 파동이라면, 그죠? 얘가 1이고 2고 3이라면 그죠? 그 다음에 떨어지는 조정은 이거는 이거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죠. 그죠? 이게 1이고 2인데, 그죠? 이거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는 이 4도 아니고 4번 파동, 이게 이 설령 이걸 갖다가 억지로 억지로 3이라 할지라도 이 3 다음에 4가, 이 4가 1번 파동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은 1번하고 4번하고 뭡니까? 겹치는 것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는 이야기인데, 설마 뭐 이 1번 파동 바닥 밑으로 내려가지는 않을 테니까 그럴 가능성 없습니다만은, 다시 말해서 여기가 1, 2 다음에 1, 2로 본다면 요 레벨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은 좀 문제가 생기겠죠. 그죠? 그죠? 이게 이 레벨 얼마냐니까 2469쯤 될 겁니다. 볼까요? 확인해 볼까요? 그죠? 2460, 2400 바닥이 얼마입니까? 2455군요. 2455입니다. 이게 요 레벨 2455 밑으로 내려가면은 진짜로 곤란하다. 곤란하다. 그래서 여기가 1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2고, 다시 동그라미 1, 동그라미 2 하고 있는데, 이 파동이 2455 밑으로 내려가면 곤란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난 금요일에 바닥이 2509였던가요? 종가가. 그죠? 그랬으니까 한 50포인트 좀 남았습니다만, 60포인트, 50포인트 좀 남았습니다만은, 현재 거의 이제 다 올 만큼 온 것이 아닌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제 거의 다 올 만큼 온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내일이 거의 바닥권에 왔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자, 현재 일반적으로 말해서 우리가 그 파동의 패턴을 보는 것은, 파동이란다. 그 캔들의, 파동이 아닙니다. 캔들의 패턴 중에서도 봉차트 이런 패턴을 보는 것은 상당히 좀 올드한, 오래된 전통적인 기법이라서 이걸 가지고 억지로 이걸 가지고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예? 절대적으로 신봉할 수 있는 100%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죠? 하지만 이 캔들 안에 시장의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 간의 일종의 세력 균형이 숨어 있다는 걸 고려해 본다면 지난 목요일 날 나타난 패턴이 어떻습니까? 길게 몸통이 작고 아래쪽으로 길다란, 그죠? 이런 소위 뭡니까? 뭐 행잉맨이라 그럽니까? 뭐 이런 모양이 나타났죠, 그죠? 근데 이런 모양이 나타났다는 이야기는 뭐냐? 예를 들어서 이 개장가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장중에 와장창창창 밀렸다가 이 근처에서 매수세가 달라붙는 바람에 거기서 꾸역꾸역꾸역 올라가서 여기서 끝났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러니까 개장가와 종가가 몸통이 작고 아래쪽으로 꼬리가 길게 나타난 모양이 지난 목요일날 나타난 패턴이죠. 그죠? 그리고나 이게 하락세의 파동 중에서 아래쪽으로 길다랗게 수염이 달렸다는 이야기는 아래쪽에서 매수세가 강력하다는 이야기고, 결국은 통상적으로 반전하는 경향이 자주 나타나죠. 그죠? 그죠? 단적인 예가 이런 거 보이십니까? 그죠? 이게 전형적인 예죠. 그죠? 아래쪽으로 길게 나타나는 이게 전형적으로 종 모양의, 이게 뭐다, 종 모양이고, 소위 교수형 모양의 이런 모양의 이렇게 나타나는 반전형으로 나타나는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그렇죠? 당시에는 RSI도 바닥에서 돌아섰기 때문에 아주 전형적인 바닥꼴을 만들어냈죠. 그죠? 자, 그러면 지금은 지난 목요일과 금요일을 보면은 목요일 날의 패턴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길게 나타났는데 금요일 날에 주가가 이렇게 쭉 올라갔으면 아, 이거하고 아주 유사한 그런 모습이 되긴 하겠습니다만은 금요일 날에는 그렇게 내지는 못했죠. 그죠? 다만 아래쪽 길다란 수염 근처에서 장중에 왔다 갔다 움직임이 나타났기 때문에 여전히 여기서 매수 공방이 일어나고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위쪽으로도 역시 매도세가 좀 꼬리가 달렸으니까 금요일 날 위쪽으로도 매도세가 좀 있다는 이야기가 되긴 합니다만은 최소한 이 근처에서 치고받고 치고받고 매수하고 매도세 간의 공방이 나타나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죠. 그죠? 자, 그래서 뭐 당장 월요일 날을 바닥이라고 말하기는 아직은 어려워요. 그죠? 왜냐하면 RSI가 아직까지는 바닥이라고 말하기는 그렇죠. 그죠? 언제 바닥입니까? 이 나이 바닥인지 모르겠는데 RSI가 이렇게 오다가 돌아서는 꼴을 보면은 아, 어제가 바닥이었구나 하는 거지. 이게 예를 들어서 금요일 날 RSI인데 예를 들어 월요일 날 주가가 더 밀리면 RSI가 돌아서니까 더 밀리면 이게 바닥이 아니고 하루 더 바닥이 더 이어지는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바닥이 아닌 거예요. 월요일 날 올라서면은 아, 금요일 날에 바닥이었구나가 되는 겁니다. 다만 RSI가 금요일, 목요일 기준에서 이제 거의 이제 바닥권에 왔기 때문에, 그죠? 바닥권에 왔기 때문에 이제는 슬슬, 예? 그러니까 이 지난 금요일 날에 RSI가 얼마냐니까 지금 정확하게 보시면 31이죠. 그죠? 보이십니까? 31입니다. 그죠? 자, 금요일 날에 RSI가 12일 기준에서 31이니까 거의 다 RSI가 최소한 바닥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바닥권이다. 바닥의 일부다. 그래서 월요일 날이라도 반등하기만 한다면, 주가가 반등하기만 한다면 바로 금요일 날이 바닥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이야기도 됩니다. 그죠?
나스닥 주봉으로 잠깐 보고 갈까요? 그죠? 일목균형표 주봉으로 본다면 항상 말씀드렸듯이 주봉상으로 봐서 이제 구름 밖으로 나왔으니까, 그죠? 나왔으니까 이제 상승세인 건 분명하죠. 그죠? 근데 이 후행 span을 본다면 후행 span이 구름의 저항을 받고 내려오다가 구름 하단의 지지를 받고 돌아서죠. 얘도 지금 구름 하단 근처에 왔으니까 돌아설 공산이 있고요. 후행 span과의 구름과의 관계에서 그 다음에 캔들을 본다면 캔들이 기준선과 딱 맞닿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전환선이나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환선이나 또는 기준선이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하는 경우를 우리가 많이 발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래서 이번의 경우에도 거의 주봉상으로 봐서 기준선에 닿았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가 거의 바닥권이다. 당장 원래 금요일 날이 바닥이고 월요일부터 올라간다 라고 단정적으로 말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거의 바닥권에 나오지 않겠느냐. 이제 뭡니까? 조정은 거의 이제 끝물에 다봤었다. 여름이 지긋지긋하게 더웠습니다만은 결국은 그래도 처서가 지나고 나면은 이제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지겠죠. 그죠? 마찬가지로 조정도 이제 거의 막바지에 달아왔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거 하나만 더 말씀드릴까요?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내내 조정을 주장하면서, 그죠? 조정을 주장하면서 그 중에 근거로 하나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왜 이래? 달러 대 원화 환율이, 그죠? 달러 대 원화 환율이 구름 위로 넘어갔지 않냐, 그죠? 그러니까 상승세일 거다. 달러 대 원화 환율, 달러 대 원화 환율입니다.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상승세를 보인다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하기 어려울 것이고, 그죠? 따라서 그런 견지에서 본다면 아무래도 시장은, 그죠? 시장은 좀 조정을 보일 공산이 높다, 그죠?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재가 바로 그런 꼴이었죠. 그동안에 달러 대 원화 환율은 줄장 올랐고, 그죠? 줄장 올랐고, 그로 인해 가지고 우리 시장은 다소 영향을 받았고, 외국인들도 계속적으로 우리 시장에서 매도 일변도 나왔습니다만은, 달러 대 원화 환율의 움직임 차트를 잘 보면 어떻습니까? RSI가 이제는 꺾이는 모습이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거의 달러 대 원화 환율, 최소한 뭐 달러 대 원화 환율도 좀 밀리면서 시장이 이제는 조금 정상적으로 상승세로 돌아설 채비를 차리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됩니다. 미국 시장 나스닥 지수는 어떤가요? 뭐 이거는 바닥권이라고 말하기는 그렇습니다만 최소한 그래도 RSI가, 그죠? 거의 이제 왔고 해도 구름의 지지를 기대할 만하니까, 물론 나스닥은 조금 더 밀릴지 모르겠어요. 구름 하단까지 좀 더 갈 수 있는 룸은 있어 보이긴 합니다만은 나스닥도 거의 이제 뭐 얼만큼 오지 않았냐, 조정이 이만큼 왔으니까 이제는 다시 으쌰으쌰으쌰 힘을 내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됩니다.
엘리어트파동도 그렇고, 그죠? 일목균형표도 그렇고 항상 무엇을 말하고 있냐니까 상승 파동의 꼭지를 잡는 것처럼 바로바와 같은 짓은 없고 하락 파동의 바닥을 잡는 것처럼 위험한 짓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죠? 그저 추세에 몸을 싣고, 그죠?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떨어지면 아, 여기가 꼭지였구나 하는 거고, 내려가다가 돌아서면 아, 여기가 바닥이 있구나 라고 뒤늦게 하는 것이지, 이날 정확하게 바닥을 찍어낼 수 있는 사람은 없다. 단정적으로 말할 수 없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스닥도 거의 이제 바닥권인 거고요. 달러 우리나라 뭡니까? 코스피 지수도 거의 바닥권에 왔다고 생각되니까 조금만 견디면 이제 날씨가 더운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듯이 서서히 시장도 정상적인 안정세를 되찾아가리라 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난주에 제가 조정을 주장하면서 삼성전자 주가 이야기했었죠. 그죠? 삼성전자 무슨 이야기였습니까? 삼성전자 구름 밖으로 나왔지 않냐? 맞습니까? 삼성전자 구름 밖으로 떨어져 나왔는데 어찌 이걸 갖다가 상승세라고 말할 수 있겠냐? 이런 판이니까 삼성전자가 구름 밖으로 내려와 있는데 지수가 좋을 리가 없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현재 그렇습니다. 그럼 삼성전자가 어디가 바닥일까요? 얘도 RSI 기준으로 봐서는 거의 이제 바닥은 아니겠습니다만 바닥권이죠. 그죠? 바닥권. 그러니까 거의 구름과의 이격이 좀 벌어진 상태, 이거 간격이 벌어진 상태. 과거에도 구름과의 간격이 벌어지면은 좁히고, 벌어지면 좁아가고, 벌어지면 좁혀가고 했으니까 지금 마찬가지로 벌어졌으니까 좀 좁혀가는 모습은 나타나지 않겠냐 하는 겁니다. 우리한테 재수가 좋으면은 바로 올라갈 것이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서서히 서서히 반등하긴 하겠습니다만은 여하간 일단은 구름과의 간격을 보더라도 RSI 상으로 보더라도 조만간 삼성전자가 반등하면서 코스피 지수도 덩달아서 반등세를 이어가리라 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이버는 뭐 이미 곧 마찬가지죠. 네이버는 어떻습니까? 꼭지에서 이제 떨어지는 모습인데, 그죠? 그동안에 상대적으로 주가가 덜 올랐다는 것 때문에 반등세가 나타났으나 구름과의 간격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걸 좁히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그죠? 그죠? 뭐 이런 모습이나 삼성전자나 거꾸로 보시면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렇죠. 최근 들어서 시장에서는 뭐 그동안에 날아가던 2차 전지 관련주들, 예를 들어서 뭡니까? 에코프로. 그죠? 다소간 좀 에코프로는 과거의 상승세에 대한 미련 때문에 그대로 나름대로 버티고 있긴 합니다만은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밀렸죠. 그죠? 아마도 구름 근처에서 또는 후행수평 근처에서 다시 으쌰으쌰으쌰 힘을 받으면 반등할 수 있긴 하겠습니다만은 과거의 상승세를 되찾으려면 우리로서는 그렇죠. 기준선을 넘기는 모습을 확인하고 나서야 안심할 수 있는 것이지 아직은 안심할 수 없다. 조심조심 하는 쪽으로 대응해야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죠? 뭐 LG화학이나 LG화학은 뭐 이미 많이 멀어져 있는데 LG화학도 RSI 상으로 봐서 거의 이제 30m 왔으니까 간격도 벌어졌으니까 좀 반등은 나타나긴 하겠습니다만은 그동안에 많이 소외됐으니까, 그죠? 에코프로에 비해서 LG화학이나 또는 SDI나, 그죠? 이런 것들이 많이 소외됐으니까 그에 따르는 가격 메리트로서 약간의 반등은 있지 않겠나 하겠습니다만은 아직은 과거에 그렇게 잘 나가던 때의 영광을 되찾기에는 좀 더 시간이 걸리지 않겠냐 하는 생각이 됩니다. 자, 결론적으로 현재 시장은 어떻게 봅니까? 여전히 상승세로 봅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2546m 내려가 버리면 곤란하다. 곤란하다. 그때는 이제 상승 파동에 대한 기대를 접어야 할 정도로 심각한 위기가 올 테니까 아직은 안심할 수 없죠. 그죠? 물론 그럴 수 있죠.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현재에서 2500m에서 열심히 매수하다가 2546m로 내려가 버리면은 2500m에서 매수한 물량들을 손절한다 각오를 한다면 한 50포인트 정도의 로스를 각오하고, 그죠? 적극적으로 공격적으로 매수한다 하는 것은 뭐 반대하지 않겠습니다만, 그를 손절할 각오가 아니고 샀다가 물리면은 끝까지 각오한다 이러면 곤란한 이야기니까, 그게보다는 기존의 포지션을 그대로 유지해가면서, 그죠? 기존의 포지션을 유지해가면서 시장의 상승세로 좀 더 힘을 받으면 그때 가서 추가적으로 매수할 때는 매수하더라도 아직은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관망 양상을 좀 더 이어가는 것이 안전한 전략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내내 말씀드립니다만 우리가 주식을 하루 이틀하고 끝낼 게 아니고 평생 해야 할 일이죠. 그죠? 그래서 오늘 하면 내일 사면 되고 내일은 모레 사면 되는 건데 그걸 갖다가 오늘 하면 안 될 것처럼 서둘다 보면 항상 사고가 나게 마련이다 하는 말씀을 잔소리 삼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시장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달러 대 원화 환율 이제 떨어질만 하고, 그죠? 거의 다 온 것 같고, 나스닥 지수 거의 바닥권에 왔고, 코스피 지수도 거의 바닥권에 왔으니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시장이 다음 주 초반 이후부터는 좀 힘을 되찾지 않겠냐. 다만 우리의 생각이 틀려가지고 2546m로 내려가 버리면은 그동안의 모든 기대와 희망은 사라지는 것이니까 그걸 조심하시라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더운 날씨 곧 지나갑니다만은 그때까지 건강하십시오. 교육 신청하신 분들은 내일 월요일까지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뭐 날이면 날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